안녕하세요. 말 잘하는 언니예요. 오늘은 내성적인 사람들도 자신감 있게 말을 잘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합니다. 제가 완벽한 아이거든요. 강의를 다니면서 저 아이예요 라고 말씀드리면 진짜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4학년 때 글씨를 쓰러 다녔거든요. 선생님 저 이제 가도 돼요 라는 말을 못해서 몇 시간을 썼느냐. 초등학교 4학년이 4시간을 한 석봉처럼 글을 썼습니다. 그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와, 쟤는 요즘에 같지 않게 다르다. 달랐죠. 엄청난 아이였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도 앞으로 쟤 어떻게 살지? 라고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랬던 제가 홈쇼핑 일을 하고 이렇게 강사 일을 하고 유튜브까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내성적이어도 말 못하는 사람도 충분히 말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지금 이 세 가지만 따라 하시면 완벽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첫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공포감과 맞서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발표 불안증, 무대 공포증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맞닥뜨리셔야 돼요. 공포는 피하면 피할수록 더 커져요. 결국 그 공포감이 나를 잡아먹는 순간이 오는 거죠. 그런 순간이 계속해서 회피하게 되면 절대로 그 공포와 마주할 수 없습니다. 방송 일을 하다가 제가 프리젠터로 전환을 했을 때 각 경찰서를 가서 형사님들, 경찰관들 앞에서 경찰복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상어, 또 하나는 경찰관이었어요. 실제로 어린아이들 중에 경찰관 공포증이 많은 거 아세요? 우리 부모님들이 애들이 뭐 잘못하면 경찰이 너 잡아간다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릴 때 트라우마가 생기는 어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없지만 경찰관이 있으면 왠지 뭔가 내가 뭐 잘못했나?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사람들 앞에 나가서 이야기하는 것도 힘든데 경찰관 앞이다. 얼마나 후달거렸겠습니까? 다리가 바들바들바들 떨렸어요. 제 두 손으로 허벅지를 꽉 잡고 이야기할 정도의 공포감이었죠. 근데 어떻게 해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해야 되잖아요. 해보자. 할 수 있다. 스스로 최면을 걸고 몇 달 동안 하니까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무섭지 않네? 오히려 경찰관님들이 굉장히 따뜻한 애라는 걸 느끼게 되는 거죠. 그 순간 내가 생각했던 공포를 뛰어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공포는 맞닥뜨리셔야 돼요. 올라가려고 하셔야 돼요. 올라가 보면 막상 내가 생각했던 최악의 일은 그다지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연습입니다. 스피치 컨설팅을 하다 보면 많은 대표님들이 발표해야 할 때, 연설해야 할 때 저를 찾아오세요. 그런데 강사님이 알아서 해주겠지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무대에 올라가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건 제가 아니라 본인이 연습하지 않으면 절대로 늘지 않아요. 구성이나 방향성 이런 것들은 잡아드릴 수 있지만 이걸 꾸준히 연습해서 내 입에, 내 뇌에 각인시켜 놔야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무리 내성적인 분이라고 하시더라도요. 꾸준히 연습하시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이 말투들이 녹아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도 엄청 내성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방송 전에 정말 리허설을 의상까지 똑같이 차려입고 구두까지 신고 전 2시간씩 리허설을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불안감을 잠재우는 일이거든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불안감을 줄일 수 있어요. 불안감만 줄여도 공포증이 좀 사라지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제일 중요해요. 스스로에게 잘할 수 있다, 자신감이 있다, 너는 최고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너무 명확하게 차이가 나요. 아무리 외형적으로 나보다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멋있어 보이는 법이거든요. 그러면 이 자신감은 타고나는 걸까요? 물론 타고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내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주도록 노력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감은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서 파생되어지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난 잘할 수 있어, 자신감 있어, 오늘 즐겁게 할 거야, 스스로 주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지금도 강의하러 갈 때 나 오늘 내가 다 씹어먹을 거야, 내가 오늘 그냥 한판 놀다가 즐겁게 하다가 올 거야 라고 늘 스스로 주입을 하거든요. 이 세 가지 제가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불안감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모든 게 테스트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래도 실수하면 어떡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하지 않는 게 이상하지 않나요? 오늘은 이런 테스트, 저런 테스트, 테스트를 통해서 완성에 가까워지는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 버리시고요. 무대 공포증 있으신 분들도요. 무대를 계속 올라가려고 하셔야 돼요. 난 내성적이어서 말을 잘 못해 라는 생각도 오늘부터는 버리세요. 그 생각이 내 발목을 잡는 겁니다.